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로나에 걸려버렸습니다.
어제부터 계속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신속 항원을 하고 왔는데 양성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빵을 먹으려고요. 이거는 홍종은 베이커리의 눈에 띄네. 그리고 이거는 찹쌀 도너츠입니다. 찹쌀 도너츠부터. <coughs> 맛있다.
찹쌀 도너츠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눈에 띄네. 얘는 반만 잘라왔어요.
진짜 딱 눈에 띄네 맛.
맛있어요.
역시 빵 최고. 주먹밥, 핫도그까지 준비 완.
격리 2일차.
로제 떡볶이와
주먹밥과 핫도그와 팥도너츠, 베이컨도 추가했습니다.
우와, 대박. 와우. 오늘
치즈가 많아. 내가 지금까지 여기 엽떡 시키면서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치즈가. 어때? 매워?
우와.
베이컨.
쟤 뭐야? 베이컨에 이걸.
베이컨 맛있다.
2018년?
아, 맛있다.
코로나 변했어. 원래는 막 다크하고 그랬는데 그냥 개좋게 됐어.
아, 근데 엽떡 자극적이긴 하다. 맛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확 느껴진다.
핫도그스.
와우 와우. 핫도그 먹어라. 이따. 핫도그 존맛탱이다. 근데 엽떡 로제는 로제 맛이 별로 안 나. 야, 너 미각 안 잃었냐?
어.
미각 잃는데.
그런 거 없나?
나 약간 잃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웃긴 거야. 다 편법이라.
뭐야? 보면 알아?
너 근데 진짜로 효진이 형이랑 안 싸우냐 이런 거야. 아니 스포잖아 그러면은. 난 못 보겠어 이제 너랑 마블 내 갈래. 그때 문화의 심지어. 나도 처음 보고 있는데 얘 뭐야? 얘 어떻게 알아? 아 진짜.
있잖아. 너가 다 놓치는 화제의 중요한 애들이 다 나보다 예뻐. 맞아. 두 번 다 했다.
재밌어. 재밌. 그거 안 재밌을 수 없는 세계야.
처음부터 심각하다. 첫 번째, 너무 잘 만들고. 두 번째, 레이첼 내가 남자 보내.
다크가 좋아했던 애. 이렇게 나이 개 많아.
이거 좀, 아, 야, 이거 좀 해주라. 손 시려워. 아, 코 막혀서 숨을 못 쉬겠어.
아까 밥을 먹고 와서 요거 먹으려고요. 간식으로. 이거 진짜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코로나를 핑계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향은 진짜 좋아요. 진짜 그 아이스크림 맛인데? 짱맛탱. 짱 맛있어요. 진짜 꼬북칩 시리즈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유튜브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양이 너무 적어요. 레이스까지 꺼내버리기.
와우. 짜란 짜란 짜란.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남은 엽떡으로 짜잔, 계란찜 아니고 치즈밥을 만들어 왔습니다. 오늘은 격리 3일차이고 증상은 어제보다 안 좋아졌어요. 오늘은 코도 막히고 기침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일단 치즈밥이 식기 전에 먼저
대박. 맛있다.
치즈를 진짜 많이 넣었더니 하나도 안 매워요. 매울까봐 준비한 피크닉.
짜잔, 김가루도 준비했어요. 맛있다, 맛있어. 중간중간 떡이랑 씹히는 것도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후식은 와일드바디.
새로 나온 건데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짠!
근데 엄마는 막 하루 종일 있으면 얼마나 힘들겠냐.
아, 손이 막 떨려.
왜? 배고파서?
그래서
그거 떨어진 거 아니잖아. 그거 3일 지나면 면역력 그런 거.
아니, 그거 먹어요.
나 모자 언제 와야 돼?
치즈볼.
우리 상가 있는데요? 이 뭐지? 모르겠다. 금방 가야 돼.
괜찮아. 야,
아, 핫후라이드 맵다. 아, 근데 가루가 별로 없다. 가루 많이 뿌려달라 해야 되는데.
라면 이렇게 매운데?
고추마요 찍어 먹어야 맛있어. 치즈볼.
끝났어. 2대1로 이게 3, 4대 3으로 이겼는데.
근데 엉덩이에 멍들었어. 맞았잖아.
지금 어때?
너 뭐 산 거야?
응.
저 조금 먹고 해. 그러니까 오다면 또 저거 입고 딱 미우시더만.
콘소메이징 맛있다. 아, 퍼포살이네.
상관이 없어. 아빠 좋아해? 응. 아빠 작가네. 거긴 너무해. 정말 잘해줘. 나? 응. 나 계속 그래. 뭐야 그거야. 신경질 낼 힘조차 없는 뭔지 알지? 몸이 그냥 힘들어.
나는 치킨 순살 만든 사람? 최악이라 생각해.
근데 푸라닭은 순살이라니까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그냥 순살 자체가 싫어.
아, 이게 뿌링클보다 더 생각날 때가 있어.
뿌링클보다 훨씬 맛있는데?
이거 안 뜨거운 것 같은데?
아, 그 치킨에 이렇게 살이 없냐? 살이 없어. 튀김옷만 있고.
그거 뭐지? 자고
수비하면 우리나라 유격수 제일 잘하는 거 아니야? 박찬호.
하는지 모르겠는데 머리 들어서 에러가 제일 많아. 뭐 겁맛 들었구만. 안 맞겠는데?
어머.
드디어 이제 김도영이가 터지기 시작했어.
뭐야 이거? <laughs> 다 가루야.
김도영이 누군지 알지?
김도영?
응. 누구야?
와우.
말아먹다가 어제부터 터지기 시작.
응.
잘하려면 기회를 줘야지.
야, 고추맛 소스 찍어서 먹으면 완전 꿀조합이야.
그거 아니야. 뭐야? 섞였어 뭐야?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냐? 열난 것 같아.
다리 먹어. 안 먹어? 예. 아니 이게 다 가루들이 뭉쳐져 있었네.
너도 뭐하냐? 응. 요즘 봐봐, 다 맞잖아.
150원. 150원.
내일도 은퇴하겠지?
응.
완전히 금속이 뭐 대기업이네.
안 계신데?
못해서?
따라라라란 따라라란.
맛있다.
찔려.
아, 그거 맛있다.
맛있다. 김동현 저런 것만.